안녕하세요. 지기네 파티호핑의 구트입니다. 어, 지금 제가 와 있는 곳은 어, 필리핀 보홀의 중화요리 맛집으로 요즘 소문이 나고 있는 식객이라는 곳이고요. 자, 이제 본격적으로 먹어보겠습니다. 아, 뜨거라. 아, 맛있네. 음, 음, 국물이 칼칼하면서 시원하고요. 그리고 면이 음, 너무 굵지도 않고 탱글탱글하게 탄력이 죽이네요. 국물이 국물이 찌개주네요. 찌개주네, 찌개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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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찌개네. 결국엔 지기네파티호핑 내강도다. 예. 꼭 한번 와보세요. 찌개네. 짜장면하고 짬뽕을 맛있게 어, 먹는 걸 표현해야 되는데 어떻게 하면은 맛있게 표현할 수 있을까요? 짜장면을 비빌 때 오른손과 왼손을 잡고 오른손으로 비비고 왼손으로 비비고 이런 건 좀 너무 식상한 것 같아. 그러면은 이렇게 짬뽕을 먹으면서 이렇게 먹다가 아이고 손에 힘이 풀려서 아이고 너무 맛있게 먹다가 손에 힘이 풀렸네, 뭐 요런 거. 아, 약간 떠오르는 게 있어요. 나중에 짬뽕이 오면은 이제 오징어랑 새우 이런 거 보면서 야, 오징어도 있고 새우도 있고 이거 마치 바다가 살아 숨쉰다 그런 느낌이 드는데, 이 빨간색이 어 마치 나의 숙취를 깔끔하게 씻어줄 수 있는 그런 개운한 느낌이 드네요. 요런 거. 짬뽕 나오면은 뭐라고 멘트하지? 오징어 먹고 지기 주네요. 딱 이렇게 하면서 자연스럽게 지기네 파티호핑으로 광고를 들어가는 거죠.